먼 옛날 어린 시절 인간이었던 어머니는 나를 뱃속에 품고 있던 중 뱀파이어의 습격을 받아 담피르인 내가 태어났다고 했어. 나를 사랑해주고 유일한 내 편이었던 어머니는 어느 날 행방불명되었어. 홀로 남은 나를 사람들은 괴물의 자식이라며 멸시했고 뱀파이어들은 날 최고의 별미 취급을 하며 위협했지. 결국 난 인간과 뱀파이어 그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. 어느 곳에서도 날 받아주지 않았지만 난 포기하지 않았어. 살아남기 위해 온갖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풍기는 뒷골목으로 향했고.
어린애가 열심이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브라바 브라바.
이야, 어린이가 열심이네.
아침에는 심부름꾼, 점심에는 장사꾼, 저녁에는 길거리 음악가로 어머니께 어렴풋이 배운 노래를 부르며 버텼지. 정말 뭐든지 다 했어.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덧 나는 뒷골목의 유명 인사가 되어 있었지. 안녕 아저씨.
이번에 그 소식 들었어? 리베르타 길드가 또 한 건 했다는데.
그러던 어느 날 한 상인이 떠드는 이야기를 듣게 됐어. 모험가 길드 리베르타에 대해 말이야. 어떠한 차별도 없으며 오로지 실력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곳이라는 걸 알자마자 곧바로 길드에 가입했지. 시간이 흘러 나는 길드에서 꽤나 유명한 존재가 되어 있었고 소중한 동료들과 함께 퀘스트를 클리어하며 완벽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지. 아, 어려서부터 힘들게 살아온 내가 여기까지 올 줄 누가 알았겠어. 아, 앞으로도 이런 삶이 계속되었으면. 엄청난 빛에 휩싸인 난 잠시 정신을 잃었고 정신을 차려보니 내가 추락한 곳은 익숙한 길드가 아닌 또 다른 세계의 값비싼 술집이었어.
아이고, 이거 어떡할 거야. 다 박살났네.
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해요. 갈 곳도 없고 돈도 없는 나를 너무 고맙게도 술집 마스터라는 사람이 바에서 일하는 조건으로 숙식을 제공해줬지. 다행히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며 갈고 닦아온 다양한 스킬들이 이곳에서도 잘 통하더라고. 그렇게 이곳의 생활이 점점 익숙해지던 중 나는 어디 보자. 파 샀고, 감자랑 당근 샀고, 계란도... 어?
우연히 전단지를 보게 되었고 단번에 내 동료들이 있는 길드 리베르타인 걸 알았지. 어? 아코랑 센? 그리하여 나는 동료들이 있는 리베르타에 다시 합류하였고 이 세계에서의 길드의 부흥을 위해 그리고 나를 무서워하던 인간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방송이라는 걸 시작하게 된 거야. 반가워 인간들. 내 이름은